안녕하세요. 부산부민병원 의사의 참견입니다. 저는 일일 MC를 맡게 된 부산부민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이인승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시고 고관절 인공관절 치환술 후 합병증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겠는데요. 제 옆에 주인공이 나와 계십니다. 부산부민병원 손원용 명예원장님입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선 시청자 여러분께 손원용 원장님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말씀드릴 이력과 수상 경력이 많으셔서 제가 시간이 모자라서 몇 가지만 간추려 보았습니다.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교수 및 국제인공관절학회, 대한정형외과학회, 대한고관절학회 회장 등을 역임하셨고, 포브스 관절 부문 대한민국 100대 명의 선정, 국제인명센터에서 세계 100대 의료인으로 선정, 지금은 부산부민병원 명예원장님으로 계십니다. 이렇게 훌륭하신 분과 촬영하게 되어 무척 떨리는데요. 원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인공고관절 치환술 후 합병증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합병증을 먼저 이야기하기 전에 인공고관절 치환술이 무엇인지 원장님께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관절은 우리 인체 중에서 가장 큰 관절인 동시에 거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관절입니다. 고관절이 이상이 있으면은 거동이 불편하게 되고 고관절의 통증이 심할 때는 꼼짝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고관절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자들에게 인공고관절 치환술은 고관절 기능을 회복하면서 통증을 치료하는 지난 20세기의 정형외과 영역에서는 가장 성공적인 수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 그동안 인공관절의 재질, 생산 기술, 그리고 수술 기술이 발달돼서 현재는 많은 정형외과 학자들이 인공관절의 평균 수명을 25년 이상 사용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소수의 환자에게서는 수술 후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고, 합병증이 발생하면은 환자에게 때로는 커다란 부담을 주게 됩니다. 저는 그동안 인공고관절 치환술 후 합병증이 발생하였던 환자들 치료하면서 수술 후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관리하였다면은 이렇게 최악의 상태까지 가지 않고 훨씬 좋은 결과를 얻었을 수 있을 환자들을 많이 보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고관절 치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인공고관절 치환술 후 합병증 사례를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최근에 경험한 인공관절 수술 후 합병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는 66세 남자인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고관절 질환인 대퇴골두 괴사, 이 경우에는 급속 파괴형 대퇴골두 괴사로 집 근처 병원에서 인공관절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4개월 만에 비구컵 인공관절의 고정이 풀리는 이완이 발생해서 비구컵이 골반 내로 밀려 들어가는 현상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3차 병원으로 전원을 해서 그 병원에서는 아마도 감염으로 진단을 하고 이완된 비구컵을 제거하고 의학용 시멘트인 골시멘트로 충진시키는 수술을 하고 한 달 후에 두 번째 인공관절 비구컵 재치환술을 시행하였습니다. 그러나 1년 후에 다시 비구컵 이완의 합병증이 발생을 해서 다시 비구컵이 골반 내로 좀 더 밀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2차 수술을 했던 3차 병원에서는 한 달 후에 다시 3차 비구컵 재치환술을 시행하였습니다. 그러나 1년 6개월 후 저에게 휠체어를 타고 찾아왔을 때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은 비구컵이 이완이 또 발생해서 이번에는 비구컵이 골반 내로 깊숙이 밀려 들어가 있는 것이 관찰됩니다. CT 검사를 보면은 고관절 주위에 골반골이 거의 녹아서 소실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수술을 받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인공관절에 합병증이 발생하면은 때로는 몇 차례 수술이 필요할 수 있고 환자에게는 커다란 부담을 주게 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저도 고관절 수술을 하는 의사인데 원장님께서 방금 설명해 주신 사진들을 보면 정말 무시무시하고 아찔한 사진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합병증은 흔하게 발생하지는 않고요. 원장님께서 앞으로 말씀하실 내용 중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부터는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인공고관절 치환술에 대해서 원장님께 질문 드릴 테니 원장님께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인공고관절의 수명은 어떻게 되나요?
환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이죠. 지금도 종종 환자들이 외래에서 인공고관절은 10년, 15년 가지요? 이렇게 묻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20년 전 이야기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인공관절은 상당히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사용하고 있는 개선된 인공관절을 사용한 지가 갓 20년이 지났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제가 몇 년 더 사용할 수 있다고 예상하는 것보다 그동안의 인공고관절 치환술의 결과를 소개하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이 도표는 작년에 스웨덴 국립인공관절 등록처에서 발표한 1994년부터 2018년까지의 인공고관절 수술의 생존율 표입니다. 스웨덴은 연간 고관절 수술 횟수가 우리나라와 비슷하고 인공고관절 치환술 후 그 결과를 국가적으로 추적 조사하는 역사가 길어서 그 기관에서 발표하는 통계 자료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1994년부터 2018년까지 시행한 인공고관절의 생존율을 보면은 2000년을 기준으로 해서 크게 결과가 달라지는데, 이 파란 선이 1990년 중반 후반에 시행했던 인공관절의 생존율인데 20년 생존율이 80%, 25년 생존율이 75%인데 사실은 이것도 그전에 비하면 상당히 개선된 결과입니다. 그러나 2000년 후에 시행하였던 인공고관절들은 20년 생존율이 87%로 상당히 개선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인공고관절 치환술 후 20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90%에 육박한다는 것은 거의 굉장히 긍정적인 결과입니다. 저도 외래에서 합병증만 발생하지 않으면 25년, 30년은 충분히 쓴다는 데 동의합니다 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기구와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 과거보다 인공관절의 수명이 많이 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환자들의 2에서 4% 정도의 환자들은 재수술을 받는다고 합니다. 어떤 환자들이 어떤 이유로 재수술을 받게 되나요?
이번에는 호주 국립인공관절 등록처의 보고서를 인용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2000년부터 2019년까지 호주에서 인공관절 치환술을 시행하였던 환자들의 19년간 각각의 합병증이 발생하였던 누적 발생률을 나타내는 표입니다. 보면은 녹색이 이완, 노란색인 골절이 대략 2% 내외, 탈구와 감염이 1% 내외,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골용해 합병증이 0.3% 정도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인공관절 치환술 후 다리 길이가 달라지는 하지 부동, 또 신경 손상, 혈관 손상 등 여러 가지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지만 인공관절 치환술 후에 빈도가 높고 수술을 필요할 수 있는 주요한 합병증으로는 탈구, 감염, 인공관절 주위 골절, 인공관절 이완 및 골용해가 중요한 합병증입니다. 요 네 가지 합병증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술 후 합병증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고 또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하는지 발생 빈도가 높은 탈구부터 먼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탈구는 인공고관절 수술 후 초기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합병증입니다. 고관절은 인대가 따로 없고 관절막이 두껍고 튼튼해서 인대 역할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수술 시에 절개했던 관절막이나 근육들이 회복되는 데는 약 3 내지 4개월이 필요합니다. 이 기간에 인공고관절 치환술 후 탈구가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탈구 환자들 중에 6분의 1 내지 5분의 1 환자들은 탈구가 계속 반복이 돼서 탈구가 잘 안 되는 비구컵으로 재치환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환자들은 도수 정복 후에 이 고관절을 외전 상태로 유지시키는 외전 보조기를 약 3개월간 착용함으로 대부분 치료가 됩니다. 고관절 치환술 후에 첫 번째 탈구가 발생하면은 두 번째 탈구가 발생할 위험성이 높아지고, 두 번째 탈구가 발생하면은 쉽게 세 번째 탈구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수술 후에 환자분들께서는 집도의 선생님이 제공하는 재활 프로그램과 주의사항, 특히 피해야 할 자세 등을 철저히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고관절 치환술 후 운동을 제한하는 것이 고관절 탈구의 예방 효과에 대해서 논란이 있지만은, 특히 고관절 탈구의 위험성이 높은 환자분들께서는 특히 수술 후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네, 원장님, 그렇다면 탈구는 어떤 환자에게서 발생할 위험이 높아질까요?
근육이 약한 75세의 노령의 어르신들이나 비만 환자, 또 뇌경색이나 파킨슨 등의 뇌질환이 있는 환자, 만성음주 환자, 요추의 병변이 있는 어르신들, 또 재치환술인 경우에는 특히 탈구의 위험성이 높습니다. 이런 환자들은 특히 수술 후에 집도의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다음으로 가장 치명적인 합병증이라고 할 수 있는 감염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공고관절 치환술 후 심부 감염은 가장 심각한 합병증입니다. 원래 인공관절 수술이라는 것은 피가 통하지 않는 커다란 이물질을 인체에 삽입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감염의 위험성이 높습니다. 초창기에는 거의 10% 정도 육박할 정도로 감염률이 높았지만은 현재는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고관절 치환술 후 약 1 내지 2%의 환자들에서는 심부 감염이 발생하게 됩니다. 심부 감염이 발생하면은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환자나 수술하신 집도의 선생님이 상당한 부담을 갖게 됩니다. 심부 감염이 발생하면은 대부분의 치료는 감염된 인공관절을 제거하고 그 공간에 항생제가 포함된 볼시멘트 충진물을 삽입한 후에 한 달 내지 두 달 동안 항생제 치료를 시행 후에 감염이 치유되면은 2차적으로 재치환술을 하는 2단계 재치환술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도 성공률은 80% 내지 90% 정도입니다. 그러나 초기에 감염이 심하지 않고 약한 병원균일 때는 감염된 인공관절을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감염된 조직만 철저히 제거하고 항생제를 투여하는 치료를 하기도 하고, 최근에는 감염된 인공관절을 제거하고 바로 새로운 인공관절을 삽입하는 1단계 재치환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치료를 하여도 감염이 잘 낫지 않고 자꾸 재발하면은 인공관절을 제거한 상태로 놔두는 절제관절 성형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원장님, 그렇다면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환자 자신이 인공관절 치환술의 감염을 예방한다는 것은 역할은 제한적일 것입니다. 그러나 환자 자신이 수술 전에 본인이 감염의 위험성이 얼마나 있는 환자인지를 파악하고 수술 전에 인공관절 감염의 원인이 되는 국소 감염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또는 방광염이나 충치가 있다면 먼저 국소 감염을 치료하고 나서 인공관절을 하도록 결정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만성 간질환이나 신장질환, 또 방광염, 류마티스 환자, 당뇨 환자, 특히 조절이 되지 않는 당뇨 환자, 또 스테로이드를 오래 사용하였거나 비만 환자, 상습 음주 환자나 이전에 골절 등으로 수술을 하였던 과거력이 있던 환자, 특히 금속 내고정물이 있는 환자들이 감염의 위험성이 높습니다.
네, 다음은 환자분들이 수술 후 넘어지면서 주로 발생하는 인공관절 주위 골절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수술 연령이 높아지고 또 인공관절 사용 기간이 길어지면서 인공관절 주위의 골절의 발생 빈도가 점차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약 인공관절 환자 중에 1% 정도의 빈도를 가지고 있고, 인공관절 치환술 후 재수술이 필요한 세 번째로 많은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골다공증이 있는 어르신들이 낙상을 해서 발생하고, 드물게는 인공관절의 이완이나 골용해를 방치하게 되면은 그 주위의 뼈가 약해져서 가벼운 충격에도 쉽게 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개 수술적인 치료를 하는데 인공관절 치환술 후 3년이 된 68세 여자분이 낙상을 해서 대퇴부 골절이 발생하고, 이렇게 대퇴부 골절 유합 수술로 대부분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골절을 예방하는 방법은 따로 있을까요?
60세 이상의 환자분들, 특히 여성 환자분들께서는 골다공증을 치료하시고 주기적으로 인공관절 상태를 점검하시고 평상시에 고관절을 포함한 하체 근육 강화 운동을 시행해서 낙상 예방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다음은 재수술의 가장 흔한 원인이 되는 골용해와 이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인공관절의 이완 및 골용해는 인공관절의 고정의 문제이고 베어링의 마모의 문제입니다. 인공관절 수술이라는 것은 인공관절을 뼈에 고정해서 붙이는 수술인데, 금속 인공관절을 생체 뼈에 장기간 안정적으로 고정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또 장시간 사용하게 되면은 베어링이 마모가 되어서 그동안은 주로 인공관절 수술 후에 실패의 주요한 원인이 되었고, 인공관절 수술 후 중요한 합병증이었습니다. 현재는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개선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인공관절을 고정하는 방법은 골시멘트를 사용해서 고정하는 방법이 있고, 또 골시멘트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인공관절을 뼈에 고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골시멘트를 사용하지 않고 인공관절을 직접 인체뼈에 고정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인공관절을 쐐기 형태의 고정으로 인공관절을 뼈 속에 빡빡하게 삽입을 해서 고정하는 방법으로 초기에 체중 부하를 하여도 인공관절과 인체 뼈 사이에 미세한 움직임이 없도록 단단하게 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단단한 고정이 4주나 6주 지속이 되면은 그동안에 인공관절 주위에 뼈들로부터 인공관절 거칠한 표면의 작은 구멍 사이로 골이 자라 들어와서 붙게 됩니다. 이러한 고정을 생리학적 고정이라고 하는데, 일단 얻은 생리학적 고정은 특별한 상황이 없으면 장기간 오래 지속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초기에 단단한 고정을 얻지 못하면은 인공관절의 고정이 점차적으로 느슨하여지고 인공관절 표면에 뼈가 붙지 못하여서 점차적으로 인공관절이 뼈 속에서 체중 부하 시 때마다 움직이게 돼서 이 움직임이 점점 커지면은 눈에 띄게 될 때 이때를 이완 또는 인공관절의 해리라고 합니다. 이런 인공관절의 이완이 합병증이 발생하면은 체중 부하마다 환자가 통증을 느끼고 장기간 계속이 되면은 인공관절이 움직이면서 뼈를 갉아내서 뼈가 약해집니다. 현재는 상당히 개선되었지만은 아직도 약 1% 내외의 환자에서 수술 후에 인공관절 이완의 합병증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수술 후에 4 내지 6주간 목발 보행을 하면서 체중 부하를 시키지 않는 것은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그 다음은 베어링의 문제인데, 대략 2000년 전에는 주로 플라스틱 베어링을 많이 사용했는데, 플라스틱 베어링은 물성이 약해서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은 금속 골두에 의해서 마모가 진행하게 되는데, 심한 경우에는 플라스틱 베어링이 완전히 마모가 돼서 이렇게 금속 비구컵까지 손상시키는 예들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31세 때 수술하고 21년이 경과한 이 환자의 CT를 보면은 플라스틱 베어링이 완전히 마모가 된 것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베어링의 마모는 이런 기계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플라스틱 베어링이 마모되면서 발생하는 미세한 가루들이 인공관절 주위의 뼈 사이로 퍼지면서 인체의 염증 인자와 반응을 해서 뼈를 녹이는 것을 골용해라고 합니다. 54세 때 수술하고 10년이 경과한 이 환자의 경우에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은 이미 플라스틱 베어링이 많이 마모가 돼서 골두가 위로 많이 올라가 있는 것이 관찰이 되고, CT 검사를 하면은 비구컵 주위에 골반 골들이 70% 정도 녹은 것이 관찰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커다란 수술을 받게 됩니다. 또 35세 때 수술하고 21년이 경과한 이 환자의 경우에 그동안은 집 가까운 병원에서 주기적인 점검을 하였는데 통증을 느껴서 찾아왔을 때 검사했던 CT 사진을 보면은 비구컵 주위에 골반골 전체가 다 녹아서 마치 달걀 껍질 같은 뼈만 남아있는 것이 관찰이 됩니다. 이렇게 골용해를 방치하면 심각한 상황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사용하고 있는 플라스틱 베어링은 마모가 많이 개선되어서 저러한 심각한 골용해 현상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 오른쪽은 아까 보여드렸던 수술하고 10년이 경과한 엑스레이 사진인데 비구컵의 베어링이 많이 마모가 된 것이 관찰되고 있지만 이분은 18년이 경과해도 플라스틱 베어링이 거의 마모가 눈에 띄지 않는 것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현재 사용하고 있는 베어링은 상당히 개선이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인공관절의 이완은 초기에 단단한 고정을 못해서 발생하는 것이 대부분이고, 때로는 감염이 발생하여도 인공관절 주위에 뼈를 녹이기 때문에 이완이 발생하고, 또는 마모 입자에 의해서 골용해가 인공관절 주위에 발생하면은 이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환자는 수술 후에 대퇴 인공관절에 감염이 발생해서 이완이 발생하여서 대퇴 인공관절이 대퇴골 내로 깊숙이 가라앉은 것이 관찰이 되고, 이 환자분은 대퇴부 인공관절이 이완이 발생했는데 방치해서 골용해의 발생으로 인해서 대퇴부 뼈가 상당히 약해진 것이 관찰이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가벼운 충격에도 쉽게 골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원장님, 사진이 너무 무서운데요. 골용해나 이완이 발생하게 되면 반드시 재수술이 필요한가요?
어쨌든 간에 인공관절이 이완이 발생하면은 빠른 시간 내에 재치환술을 하는 것이 환자에게 이롭습니다. 인공관절 고정이 튼튼하고 골용해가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골용해 진행 과정을 알기 위해서 상황에 따라 3개월 또는 6개월 또는 1년간 주기적인 점검이 필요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골용해 진행을 방지하기 위해서 골 흡수 억제제의 약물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그 확실한 효과는 아직 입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인공관절 고정이 튼튼하더라도 골용해가 심하면은 빠른 시간 내 수술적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은 골용해로 인해서 소실된 골을 골 이식으로 재건을 하고 베어링만 바꿔주는 방법과 인공관절 비구컵 자체를 다시 바꿔줘야만 골용해의 진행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골용해는 증상이 거의 없고 일반 방사선 사진상에서 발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 이미 진행되어서 진단이 되든가 또 진단이 되어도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환자들이 치료에 소극적이어서 치료에 적절한 시기를 놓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인공관절을 시행한 지 20년이 경과한 이 50대 후반의 여자의 경우에 증상도 없었고 방사선 사진상에 아무 이상이 없었기 때문에 저를 찾아와서 CT 검사상에 비구컵 주위에 골반골이 반 이상이 이렇게 녹아서 비구컵이 드러날 때까지 모르고 있다가 이렇게 커다란 수술을 받게 됩니다.
인공고관절 치환술 후 합병증이라는 아주 중요하고 어려운 내용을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인공고관절 치환술을 하신 환자들을 보다 보면 수술 후 퇴원하신 후에는 치료가 모두 끝났다고 생각하시고 이후 병원 방문을 전혀 안 하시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원장님 말씀을 듣다 보면 수술 후에도 주기적으로 병원 방문을 하셔서 점검을 받아보시는 게 아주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원장님, 그럼 마지막으로 인공고관절 치환술에 대해서 짧게 정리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인공고관절 수술은 고관절 통증으로 고통받으시고 있다면 30대 환자라도 수술을 할 수 있을 만큼 우수한 수술입니다. 또 현재는 기능도 많이 개선이 되어서 저의 경우에는 환자들의 약 75%는 수술 후에 좌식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소수의 환자에서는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고 합병증이 때로는 환자에게 커다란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인공관절 수술 후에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집도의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따르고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가능한 주기적인 점검을 전문 선생님한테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인공고관절 치환술을 하신 환자분들이 합병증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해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인공고관절 치환술은 경험이 적은 집도의가 수술하는 경우가 경험이 많은 집도의가 수술한 경우보다 탈구율이 2배 정도 높다는 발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공고관절 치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의료진의 경험과 경력을 꼭 체크하시고 병원에 방문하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부산부민병원 의사의 참견이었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출연해 주신 손원용 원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원장님과 함께 촬영할 수 있어서 대단히 영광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그럼 마무리 인사 같이 하실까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